양적 완화의 조기 종료라는 악재가 있었지만 지난주 주식시장은 환율 문제가 정리되면서 소폭 올랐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연일 최고가를 기록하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코스피도 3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25일 박근혜 대통령의 새정부 출범이 국내 증시 상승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요 관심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BS투자증권 이두원 상무로부터 지난주와 이번 주 국제금융 환경 변화에 대해 들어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S투자증권 이두원입니다. 이번 주 주식시장은 정치적인 변수에 의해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 초반에 발표가 돼서 나올 수 있는 이탈리아 총선에 대한 결과, 그리고 미국의 시퀘스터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의회에서 계속 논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변화에 따라서 주가 변동성도 커 보입니다. 이러한 정치적인 변수만 뺀다면 주식시장은 물 흐르듯이 현재까지는 좋은 흐름 속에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먼저 지난주 주식시장 흐름을 살펴보면 코스피 주가가 3주 연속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좀 좋다라는 그런 의미도 보여지는데, 특히 의미를 좀 부여할 수 있는 것은 지난주에 있었던 어떤 양적 완화에 대한 조기 졸업 또는 종료라는 이런 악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라갈 수 있었더라는 것은 그만큼 시장의 체력이 다른 나라에서 거꾸로 갔었던 것이 다시 되돌려서 이제는 다른 나라와 같이 어깨를 견주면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것까지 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역시 코스닥 시장은 연일 최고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원화 절상으로부터 좀 자유로운 이런 모습, 환율 문제로부터 자유로운 모습이 코스닥 시장에 대해서 매기가 일어났었는데, 지난주에 그것이 더욱더 활짝 꽃을 피워서 오히려 코스피 주가보다는 코스닥 주가가 더 강한 탄력을 보이는 것이 지난주 흐름이었더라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주 역시 미국의 FRB의 출구 전략이 주식시장에 한때 좀 악재로 작용을 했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양적 완화를 계속 실시를 하고 있었는데, 이런 양적 완화를 조기에 졸업해야 된다 또는 어떤 금년 안에 종료를 시켜야 된다라는 연준 의원들의 일부 의견이 발표가 되면서 주가가 일시 출렁거리기도 했습니다. 미국뿐이 아니라 전 세계 주식시장에서 좀 악재로 작용했던 이런 내용들이 그 다음에 연설이 있었던 지방 곳곳에서 연설이 있었던 미국의 연준 위원들이 양적 완화는 계속 필요하고 앞으로 계속 할 것이다라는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 또 버냉키가 나서서 직접 양적 완화가 상당히 좀 중요하고 현재로서는 기조를 바꿀 의사가 전혀 없다라는 이런 뉘앙스가 짙게 깔린 내용들이 속속 발표가 되면서 이런 악재를 뒤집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빌 그로스라는 핌코의 투자 총책임자께서는 그분은 빌 그로스라는 인물인데 채권왕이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채권 쪽에서 돈을 많이 번 투자자인데 그 사람은 양적 완화가 필연적으로 금년 안에는 조기에 종료가 될 것 같다, 이런 주장을 싣고 있어서 현재 이 양적 완화에 대한 조기 종료 여부 여하도 시장에서는 좀 저변에 깔려있는 좀 잠복된 악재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의 소비와 생산은 계속적으로 양호를 했습니다. 하지만은 부동산 경기는 좀 주춤거리는 모습을 보인 것이 지난주에 나타난 경제 흐름이었습니다. 미시간 대학교에서 발표하는 소비자 신뢰지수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뉴욕 제조지수는 지난달에 마이너스 7.78에서 이달에는 오히려 플러스 10.04로 급상승해서 3월 초에 발표될 미국의 ISM 제조지수에 대해서 희망을 갖게 했습니다. 그것이 또 미국 주가를 살리는 그런 원인도 됐었고 우리나라 주가도 그 다음날 큰 폭으로 올라갔던 이런 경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관련 지표가 지난주에 집중적으로 발표가 됐었는데 발표되는 지표마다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NA HB 지수 같은 경우도 소폭 하락을 했고 또 건축 허가 면적도 좀 좋지 않게 나왔습니다. 그만큼 부동산 경기가 너무나 급하게 올라왔던 것에 대한 조정이 아닌가라는 판단이 들 정도로 지난주 발표된 부동산 관련 경기 지표들은 모두 좋지 않았다는 것은 시장에는 좀 부담이 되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유로존의 경기가 1분기에 바닥을 칠 것 같다라는 그런 견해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폭제가 됐던 것은 바로 독일의 경제 지표였었는데요. 독일 경기 기대지수는 3년 내 최고인 38.2로 발표가 되면서 독일 경제가 지난 4분기 마이너스 0.6% GDP 상승률이었는데 1분기에는 플러스 성장으로 돌아설 수 있다라는 강한 믿음을 주었고 또 이런 것이 유럽 경제 전체도 영향을 주면서 유럽 시장도 많이 살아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스페인 같은 경우도 작년에 재정 적자가 그 재작년에 있었던 마이너스 9%에서 마이너스 7%로 오히려 2% 정도 감축을 시켜놨기 때문에 그렇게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에 이어서 스페인에 대한 문제도 유럽 시장에서는 이제는 조금 좀 멀어져가는 악재가 사라져가는 이런 인상을 강하게 풍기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반증이 유럽 은행들이 유럽 중앙은행으로부터 달러 스왑을 통해서 단기 대출을 받아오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 프로그램이 도입된 이후 처음으로 유럽의 은행들은 유럽 중앙은행으로부터 달러 스왑을 통한 단기 대출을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은행들이 자금 사정이 나아졌다라는 그런 방증이기도 한데요. 그만큼 유럽에 대한 이런 자금 사정도 빠르게 개선되고 있는 것이 바로 유럽 경기가 많이 좋아지고 있다라는 그런 증거이기도 합니다. 중국은 반대로 통화 환수를 많이 했습니다.
춘절 때 기나긴 이런 연휴를 끝내고 춘절 끝나고 나서 지난주부터 시장이 열리기 시작했는데 그때 집중적으로 중국의 인민은행은 시중에 풀린 돈을 많이 환수를 했습니다. 환매라는 이런 제도를 통해서 자금을 회수를 하고 있는데 풀린 돈을 다시 이렇게 사들이는 거죠. 그런 것이 어떤 가장 큰 목적은 부동산 경기를 자극할까봐, 그러니까 춘절 때 긴 명절이기 때문에 자금을 많이 살포를 했을 텐데 그런 살포된 자금을 회수하지 않으면 그 풀린 돈이 부동산 시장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사전에 방지하는 그런 목적으로서 중국의 인민은행은 자금을 다시 회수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금을 회수한다는 것은 주식시장에서는 별로 좋은 재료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이 상해 종합주가지수는 지난주에 큰 폭으로 떨어져서 약 4% 넘는 그런 하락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탈리아총선 결과가 이번 주에 발표가 됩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25일 밤 11시에 발표가 될 텐데, 이탈리아 총선은 전임 총리였던 몬티 총리 그리고 그 이전 총리였었던 베를루스코니가 맞대결을 하고 있습니다. 베를루스코니가 재집권에 성공을 한다거나 또는 몬티 총리가 과반수 집권에 실패한다면은 이탈리아로서는 좀 악재로서 영향을 작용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이전 총리는 현재 유로존 정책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이런 목소리를 계속 높여왔기 때문에 베를루스코니가 집권한다든지 또는 몬티 총리가 안정적인 의석을 확보하지 못한다면은 유럽에서는 정치권이 또 주식시장에 좀 악재로서 작용할 수 있는 그런 불씨를 안게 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또 이 미국의 버냉키 연준 의장이 화요일 날은 상원의원 또는 그 목요일에는 화요일은 상원 그리고 수요일에는 하원에서 각각 연설을 합니다. 이 버냉키 연설이 이번 주에 특히 주목이 되는 것은 지난주에 알려졌었던 일부 연준 위원들에 대한 양적 완화를 조기 종료시켜야 된다는 그런 의견을 버냉키 의장이 어떻게 정리를 할 것인지, 그리고 또 미국의 하원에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그러니까 월말까지 계속해서 시퀘스터, 즉 재정 적자 자동 재정 지출 자동 삭감 조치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펼칠지에 대해서 거기에 관련된 자기 개인의 의견을 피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버냉키 입을 다시 한번 주목할 수 있는 그런 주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주 흐름은 방금 말씀드린 이탈리아총선 여부, 결과 여부, 그리고 이 버냉키 의장의 연설 여부, 또 나아가서는 미국의 재정지출 자동 삭감 프로그램이 어떻게 정리가 되느냐에 따라서 주식시장의 흐름이 결정이 될 것 같고, 이런 흐름은 아마도 3월 달에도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많은 증권사들이 3월 달 주식시장의 코스피 기준으로 전망을 할 때 1970포인트로부터 2070포인트, 약 100포인트 여유를 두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결과에 따라서는 그 상한선을 좀 뚫고 갈 수도 있고, 또 결과가 좋지 않게 나온다면은 1970도 안정적인 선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역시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시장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주간이라는 점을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 이러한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해소가 될 때마다 오히려 주가는 큰 폭으로 오를 수 있는 그런 기폭제가 될 수 있다는 점도 함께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박근혜 정부가 마침내 이제 취임식을 하게 됐습니다. 새로운 정부가 탄생을 하게 되는데 지금 사실 증권업계는 몹시 어렵습니다. 이런 어려운 증권업계를 잘 해결하는 그런 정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BS투자증권 이두원이었습니다.
이번 주는 박근혜 대통령의 새 정부 출범, 이탈리아총선, 미국의 시퀘스터 문제, 일본 중앙은행 총재 선출 등 굵직한 이슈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이탈리아총선과 미국의 시퀘스터 문제 등 정치적 변수가 복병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러한 불확실성을 잘 살펴가면서 중소형주 등의 관심을 유지할 것을 전문가들은 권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의 정치적 난제가 해결된다면 대형주 등의 강세도 가능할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NSP뉴스 오초롱입니다.